안녕하십니까. 성남의 김사랑입니다. 제가 어쩌다가 지금 이 교회까지 와서 이런 기자회견을 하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성남 시민으로서 민주당을 열렬히 지지했던 민주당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남시장 이재명을 두 번 찍어준 민주당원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이재명과 투쟁을 하게 되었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저는 박사모도 아니고 저는 극우도 아닙니다. 민주당비를 내고 평생을 민주당원이고 민주당만을 찍어왔던 사람이 어떻게 이재명과 싸웠는지 잘 모르실 겁니다. 성남에 내려온 상권 활성화 재단, 특히 소상공인들을 위한 자금 467억 원의 사용처를 질의했더니 고소폭탄도 모자라가지고 정신병원 강제 입원을 당했습니다.
네, 먹방아리님, JTB님 반갑습니다.
그게 적폐청산과 공정을 부르짖는 이재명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그 이후로 이재명과 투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이었을 때부터 그렇게 저의 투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극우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박통팔이를 해본 적도 없었고 오로지 이재명 타도를 위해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도 왔습니다. 그런 이재명이 괴물이 돼서 지금 경기도지사가 됐습니다. 교회 탄압, 저는 이미 이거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성남시장 시절에 이미 이루어졌던 사항들이었기 때문에 이게 놀랄 일도 아니었습니다.
네, 약병아리인가요? 네, 약병아리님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네.
정신병원 강제 입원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시진핑 얼굴에 먹물을 뿌렸다고 여대생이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이 됐었습니다. 그 여대생이 풀려나서는 약물 중독에 거의 반병신이 되었습니다. 지금 그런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는 것이라 그 피해자가 바로 접니다. 467억 상권 활성화재단, 특히나 가장 열악한 취약지구, 지역화폐를 부르짖고 상권 활성화를 주장하는 이재명이 말하는 그 상권 활성화 자금 467억 원의 사용처를 물었더니 고속탄도 모자라서 정신병동에 강제 입원 당한 게 바로 접니다.
그건 자빨이야. 저 빵빵대는 건 자빨이야.
이재명 형님 고 이재선 씨는 회계사였습니다. 이재명은 회계사였던 직업을 감추고 자꾸 형님을 정신병자로 몰아대는데 고 이재선 씨는 회계사였기 때문에 이재명의 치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1공단의 문제, 통진당과의 야권연대 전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지적을 해왔습니다. 고 이재선 씨도 정신병동에 강제 입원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재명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안 당하니까 정신병동 강제 입원이 남의 일로 여기실 것입니다. 특히 여성분들, 입에 차마 담을 수도 없는 쌍욕을 하는 이재명의 실체를 알고서도 그게 그냥 도지사 이재명, 형수 생식기를 찢어버린다고 하는데도 도지사 이재명이라고 합니다.
어휴, 쓰레기 같은 새끼. 악마 같은 새끼.
전과 사범 이재명입니다. 그 전과 사범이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생긴 전과 사범이 아닙니다. 음주운전, 뭐 이런 전과들이 다 김대중 노무현 때 생긴 전과들입니다.
쓰레기 새끼. 지저분한 놈. 어우,
지저분한 전과들입니다. 다.
기생충 같은 새끼. 어우, 고데기 새끼.
저희가 정치에 대해서는 알아야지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기생충 같은 놈들이 공정을 부르짖으면서 정치를 한다는 거.
맞습니다.
적폐청산을 외치면서 재벌 타도를 외치는 이재명이 삼성 주식 13억이라는 것입니다.
맞아요. 도둑 새끼, 도둑놈.
이게 이재명의 실체입니다.
어휴.
앞으로 나날이 지금 정권의 탄압은 심해질 것이고 저희같이 바른 말을 하면은 교도소는 그래도 양반입니다. 기재부 5급 공무원 신재민도 민주당을 찍어줬고 촛불을 들었던 직원이었습니다. 그 직원도 마찬가지로 현 정권을 비판을 했더니 분당 서울대병원 폐쇄 정신과 병동에 감금당했습니다.
세상에.
어휴.
이게 우리가 찾던 민주주의입니까? 이게 공정입니까? 지금 이게 공무원들은 시키는 대로 하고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고, 뭐 제가 이제 성남시장 시절부터 공무원들의 습성을 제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똑같은 쓰레기들.
솔직히 일요일 날 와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
네, 오늘은 다른 교회 목사님들도 함께 나와서 네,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아니면 이런 짓 할 리가 없잖아요. 저희가 타도해야지 될 목표는 이재명입니다. 공무원이 아니라.
맞아요.
맞습니다. 공무원하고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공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무원이 왜 시민하고 싸웁니까? 시민이 없으면 공무원들이 월급 누구한테 받습니까?
문재인이한테 받아야지.
왜 문재인인가요?
세금 내는 국민이 없으면 자기들도 월급 받을 수 있습니까?
문재인이가 주겠지. <laughs> 참.
뭐 100개문들만 있으면 뭐 자기네 월급이 다 지급이 됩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금 사회 보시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중국에서 인권 지금 선교를 한 19년을 하셨대요. 중국이 지금 종교 탄압이 엄청나게 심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
지금 교회 간판도 못 올린대요.
네, 지난번에는 여기 계시는 목사님 한 분께서 네, 투쟁을 하셨는데 오늘은 다른 교회
그래서 지금 19년 선교 활동을 접고서 한국에 내려왔대요.
주여.
한국에 내려와서 봤더니 지금 한국의 지금 종교 활동도 중국 못지않다고 그렇게 얘기를
목사님들도 몇 분이 오셔서 함께 힘을 실어주고 계시고 있습니다.
맞아.
하십니다. 이게 지금 중국에서 탄압받고 오신 지금 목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그렇습니다.
응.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어요. 서서히 공산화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탄압인지 뭔지, 방역을 빌미로 하는 이게 탄압인지 뭔지 이거 몰라요 지금. 근데 지금 중국에서 선교활동을 하다가 탄압으로 지금 오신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지금 이 탄압도 중국 못지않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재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면 365일을 말해도 모자랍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지만 재명이가 세상에서 고소를 못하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남방열사 아닙니까?
재명이는 고추 밑에 점이 있다고 하는 남방열사 고소 못합니다. 김부선이 항상 얘기를 하죠. 곁다리 시켜서 고소하지 말고 네가 직접 고소해. 너 고추 밑에 점 있잖아. 그렇게 얘기를 해도 재명이가 직접 고소를 못해요. 제가 그 소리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고소하겠지.
아니, 고소만 하겠어요? 집어넣겠죠.
정신병원에다 또 가두려.
정신병원에 아마 도로 잡혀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남방열사만 고소를 못합니다. 최대 강적이에요. 근데 그 남방열사가 저하고 똑같은 고향이에요. 제주도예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재명이를 상대하는 두 여자가 제주도 여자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 얘기를 하겠고, 앞으로 저는 이 정권이 무너지지 않는 한 앞으로 더 심하면 심하지 덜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을, 이게 지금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종교 탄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맞아요.
이거를 명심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이걸 대비를 잘 하셔야지 됩니다. 법적인 대응도 하셔야지 되고, 이것도 많이 알리셔야지 되고, 그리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 될 적이 누군지 이것도 목표를 잘 정해야지, 곁다리하고 싸우면 에너지만 많이 낭비되기 때문에 목표는 딱 한 놈을 정해가지고 한 놈만 두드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면은 언젠간 승부가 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300 블랙 전사 대표 맥다니엘입니다.
저는 여기.
자, 오늘 우리 선구자 방송 우리 스튜디오에 나와서 여러 또 상품들 보고 있는데요. 제가 이 상품은 정말 가슴이 정말 미어질 정도로 감동이 있는 상품입니다. 우리 선구자 방송 우리 선배님께서 직접 제작하신 애국 엽서. 벌써 이게 이 애국 엽서가 4차까지 나왔습니다. 1차, 그리고 또 2차, 그리고 또 3차, 그리고 또 우리 블랙 전사들까지 나온 4차까지 이 애국 엽서가 제작되었습니다.
3차, 4.
여러분들 이 감동의 물결, 여러분들 우리 선구자 뉴스, 선구자 방송 통해서 이 구입하시는 이게 애국 엽서가 이런 것들 애국 운동입니다. 애국 운동이 딴 게 없어요. 우리 우파 기업들, 또 우파 유튜버들, 또 재정적으로 지원해 주면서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이런 것들은 그냥 엽서가 아니에요. 작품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께 제공돼 드리고 있는데 이 구입 방법 우리 로카 청년 또 설명해 주시죠.
네, 구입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한 세트가 총 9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네, 한 세트당 9종으로 되어 있는 이 상품을 1만원에 보급을 하고 있고요. 우편 주소부터 하나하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선구자 방송 연락처 010-2507번에 4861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1차, 2차, 3차, 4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이승만 대통령. 다 이거 너무 이거는 제가 오늘 사가겠습니다. 바로 이승만 대통령 그 말씀 하셨죠. 뭉치면 산다. 맞습니다. 여러 좀 여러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대한 국민들 뭉치면 삽니다. 아, 그것도 제가 존경하는 진정한 또 리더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가운데서 저한테 말씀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명언 있죠? 중단하는 자 승리하지 못한다. 여러분, 지금 시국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 우리 우파 애국 국민들 뭉치면 살고 중단하지 않고 전진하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어렵다 할지라도 깨어있는 대한국민이 자유 대한민국 살아서 다시 일으킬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